어? 어? 잡혔다 바로. 오!
Hi.
안녕.
임포공합니다. 아니, 저희가 세부 갔다가 수심테 푹 빠져가지고 수심 트레이닝 겸 그리고 펀다이빙 겸 제주도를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펀 다이빙 안 해보셨잖아요.
저 제주도에서 다이빙을 또 안 해봤어요.
네.
제주도 되게 급만남을 되게 좋아해요.
아, 아, 아.
계획을 안 좋아해서.
계획을 안 짜고.
그래서 저는 짐도 오늘 아침 지금 한 시간 전에.
네. 한 시간 전에. 자, 일단 첫 번째 관문이 초록이는 이 메쉬 가방을 가져왔고 저는 요거 가져갔어요. 그래서 그 핸드 캐리가 되는지 한번.
말은 제가
아, 그래요?
드릴까요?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추가 비용 있어요?
아니요.
아, 정말 다행이다. 역시 아시아나.
감사합니다, 아시아나.
이게 저희 프리다이버분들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네, 추가 돈이 내는지 안 되는지. 티엠아이 방출.
감사해요, 아시아나.
감사해요, 아시아나. 아니, 제주 가기 전에 잠깐 사뿐이 먹으려고 했는데 사뿐이가 상당히 안 돼버리네.
오!
오, 와, 잘 먹겠습니다. 제주 가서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시원하게 한입 드세요. <laughs> 잘 먹네. 잘 먹네.
저희들의 번개 여행을 기대해주세요.
Hello, 제주.
제주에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네, 저희는 이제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제주가 진짜 접근성이 좋아요.
그쵸?
네. 비행기 잠깐 타서 한숨 잠깐 자고 일어나면은 바로 제주여버리니까 네, 잠을 싹 자고 나니까 에너지가 막 빵빵빵. 렌트카 해서 픽업해서 이제 제주 여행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핀이랑 음, 짐이 이렇게 한 짐이야.
네.
괜찮아? 그 초록이는 지금 오즈모 포켓 쓰리에 지금 푹 빠져가지고
네, 상당히 뽀샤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뽀샤시가 좀 있어요.
네, 액션캠은 좀 리얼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뭔가 카메라 같아.
어. 카메라 살짝, 어, 그치.
약간 카메라가.
뒷배경도 살짝 날아가가지고. 옆에 귀여운 강아지가 있었어. 음, 너무 예쁘다. Hi.
안녕.
밥 먹으러 왔는데 이 차가 제가 타는 차랑 똑같아요. 그래서 아주 익숙하고 일부러 기차를 했어요. 또 왜냐하면 안전이 일, 일, <laughs> 아니, 일, 일 번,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제주도에서는 중요하니까. 일 번. 나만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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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이 일 번. 일 번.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시작.
시작. 첫 번째.
첫 번, 아니야, 안전이 일 번이니까.
안전이 일 번이니까.
와, 저희가 온 곳은 최현석 셰프님이 막 극찬했다는 작제도 흑돼지 장작구이집입니다.
너무 예뻐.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 너무 예뻐.
진짜 좋다. 다 예약석이네. 아, 창가가, 아, 창가가 다, 어, 그렇네.
왜냐면 창가가 예쁘잖아요. 짜잔. 언박싱.
언박싱. 너무 예쁘다, 여기. 으!
와.
너무 예쁘다.
감성이 있다, 되게.
음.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씩. 네. 와, 진짜 맛있겠죠? 장작에 구운 거래요. 여러분, 저희 지금 차 달리다가 갑자기 멈춰섰는데 이유는 지금 저 옆에 말이 있어요. 와, 너무 평화로워. 와, 어머, 저 새끼 말도 있어. 저기 저기 보여? 와.
맞춰하고 계세요.
<laughs>
이 넓은 들판에 말이 있으니까 뭔가 되게 평화롭지 않아요?
너무 평, 어, 맞아.
음.
내년이 말의 해래요.
네, 말이에요.
왜 말의 해인가 했더니 제가 이제 서른여섯 살이 된다는 <laughs> 얘기예요. 그래서 어쩐지 말이 반갑더라고요. <laughs>
와,
비교로 찍어도 예쁘다. 비교로 찍어도 예쁘다.
딱 노을이 지는, 해가 지는 그런 시간대인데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좋습니다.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오늘 나 이제 나는 이제 이것으로 제주 여행 끝나도 돼.
그쵸?
<laughs> 그 정도의 만족.
이미 만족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빛이 감성 있는데요?
근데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실화야, 실화. 저희가 룰루랄라 밥도 맛있게 먹고 막 말도 보고 너무 즐겁게 왔잖아요.
네.
근데 전화가 막 세 통이 와 있는 거야. 뭐지? 렌트카 업체래. 캐리어를 <laughs> 두고 왔다.
맞다. 무려 렌트카 업체 끝과 끝인 그 제주시에 캐리어랑 롱핀이랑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두고 왔어요.
어. 음. 음. 다 두고 왔어요. 우리 짐. 다 두고 왔고.
저희는 지금 몸만 왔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빈털털이에요.
네.
그래도 한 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왔는데 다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오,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으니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네.
오케이. 짐은 한 시간 후에 올 거예요.
다친 데 없다는 게.
여러분, 근데 저희 혹시 멍청해도 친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제가 여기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예약했거든요. 너무 예쁘다. 그치? 여기 초록의 감성에 좀 잘 맞을 것 같다, 같았어, 느낌에.
네. 너무 예뻐요.
과연. <gasps> 오! 와, 감성.
감성이 장난 아니에요.
감성이 미쳤네요. 어우, 수건이 넉넉하네요. 와, 거울. 내가 사실 이 거울에 반해가지고.
오, 와! 그리고 저는 식물이 이렇게 거대하게 딱 있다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약간 사실 초록이 생각하면서 예약을 해버렸다.
아,
아, 밖에가 뭐, 아!
대박.
테라스가 있구나.
어? 설마 바다 보이나?
안 보, 바다, 바다 안 보여. 이십에서 삼십 미터.
음.
초록이 몇 미터까지 갈 거야?
아, 내일요?
응.
어, 삼십 미터.
씨엔에프도 해보자 우리.
좋아요.
바다에서 씨엔에프 안 해봤잖아.
아, 어떨, 어떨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근데 전신 수트 입고 씨엔에프가 어떨지 그게 좀 걱정이에요.
장난 아니지 뭐.
음.
아예 안 들어가.
음. <laughs>
아, 이 노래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음. 지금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 말 사진 보니까 지금 나 진짜 나 언니 진짜 좀 취했어요.
아!
아, 우리 여기서 필카를 찍어야겠다.
어, 필카 찍자.
어, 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슬라이드.
예. 아, 네. 아, 네, 잠깐만.
그리고 가운데가 약간 원석이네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근데 제가 핀터, 핀터레스트에서 보고 가지고
어, 그 약간 삼십 년대 어머님들이 빨래방 가기 전에.
슈즈를 하나 이렇게 개수했어요.
어머 세상에.
근데 심지어 조금 반짝이가 조금 있거든요.
어.
핀터레스트에서 약간 이런 배색이랑 이런 슈즈를 신는 거를 좋아해요.
음. 옷, 옷, 옷은 어, 어, 어떻게 입는 거야?
어... 어떻게 생각해, 이 패션?
비, 어, 비싸게 주고 샀어? <laughs>
도전을 응원해요, 혹시?
또, 너무, 너무 응원해.
이큐 툴로 equalizing 체크를 해봅니다. 요즘 저는 마우스피를 연습해보고 있어요.
오.
눈을 감고 세기가 삼십 정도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그 감을 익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맞아요. 그 오리발이랑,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희 트렁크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런 일이 쉽지 않은데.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laughs>
이거 없어졌으면 진짜 아찔할 뻔했어.
아찔하지. 내일 다이빙인데.
오늘 완전 장판이겠는데.
저희 첫 다이빙하러 갑니다. 서정 다이브로 떠나 보겠습니다.
봅시다.
<laughs>
언니 <laughs> 언니 잘 자요 이랬는데
오른쪽 방향입니다.
제주 바다에서 첫 다이빙인데 날씨 운이 좋아서.
난 저번에 몰랐을 때는 그 full moon일 때, 보름달일 때 왔어가지고 그래서 파도 너무 높고 완전 토하고 그랬었거든.
네. 아,
근데 오늘은 우리가 달을, 달의 위상을 보고 왔으니까.
네.
광입니다.
와, 제주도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아, 날씨 너무 좋다.
여기.
내가 기억하기로는 여긴데? 여기. 쌤, 쌤! 아, 이 집인가? 아, 이 집인가 보다. 바그리는 누구야? <laughs> 서정 다이브.
아니, 감성이 왜 이렇게 좋지?
오, 맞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와, 쌤. 쌤 더 좋아졌어요.
뭐가 더 좋아져? 들어가 있어요.
네, 쌤. 네, 서정 다이브 도착했습니다. 우와. 아, 쌤 들어가 있을게요.
Hello. 여기가 이제 수업하는 곳이에요. 아, 일정 쌤께서 어제 피디에프 보내주신 거네. 내가 쌤 처음 뵀을 때는 equalizing Frenzel이 안 됐었다.
아, 진짜요?
비티이밖에 안 됐었어.
바다 경험 많아요?
네? 아, 바다요?
바다, 바, 어. 오늘은 자기를 좀 점검하는 시간.
음,
음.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 쌤 그거 먹고 왔어요.
어떤 거?
그 멀미약.
어, 잘하셨어요. 재민 씨 그때 엄청 고생했잖아.
<laughs> 네. 토를 막 그냥 엄청 했지.
맞다, 그때 바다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근데 오늘 바다 되게 좋아 보이던데요, 쌤?
지금 좋아진 지 한 삼 일 됐어.
아.
음,
쌤께서 bottom에도 카메라를 달아주셔가지고 물속에서의 동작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보면은 bottom이 제일 위험한 곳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 생각 안 해봤는데 bottom에 카메라를 달아주시고 저희가 어떻게 다이빙하는지를
네. 낱낱이 이렇게 좀 떨리네요.
<laughs> 굉장히 떨린다.
<laughs> 여기 분위기는 왜 이렇게 좋죠?
그치? 내가 진짜 좋아해. 이 따뜻한 분위기가 있어.
네. 저는 바다에서 또 해보고 싶다. 근데 제주도나 약간 국내 바다에서 안 해봐가지고.
약간 해외 같은 느낌이 있어 지금. 바, 바, 바다 잔잔하고 시야도 잘 나오고.
오. 네, 한야 저는 가져왔어요. 쌤, 저희 준비한 거 있어요.
네. 뭐예요?
이거 별건 아니에요.
뭘 이런 걸?
아, 그냥 네.
아이, 고맙게. 수영용품 같은데? 아닌가?
아, 아, 여기에 스노클 꽂을 수 있는 곳이에요.
아, 모자네. 와. 응. 아, 진짜?
네, 여기 스노클 꽂을 수 있어요.
이건 또 뭐예요? 응.
쌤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아, 노란색 좋아해요.
네.
아, 예쁘다.
이쁘다. 이거 어디 외출할 때 되겠다.
네, 그래도.
오케이, 됐다. 바다 엄청 시원할걸?
아, 진짜요?
응.
이 년 전 처음으로 바다에서 수심을 타본 곳이 제주였습니다. 양식 다이버였던 그땐 이렇게 항구에 모여서 배를 타고 나가는 게 신기했어요.
쌤, 저희가 타야 돼요. 와, 바다 오늘 진짜 좋다. 날씨가 좋아서 기대돼요. 박치기를 했어. 박치기로. 어. 와. 입수. 어, 괜찮아. 아, 오늘 바다 진짜 좋네. 아, 물 온도가 너무 좋아요. 괜찮아?
어때요? 제주 바다에서 프리다이빙을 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잠수풀에서 프리다이빙 할 때랑 정말 다른 분위기죠? 프리다이빙을 하러 온 옆 팀과 부이를 다 연결해서 한 팀만 떠내려가지 않도록 합니다.
제 모습은 어때요? 프리다이빙 안 하는 친구가 제 사진을 보더니 진짜 놀라더라고요. 프리다이버에게도 다소 충격적일 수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오늘 저는 마우스피를 연습하려고 고글과 노즈 클립을 꼈어요.
쌤 오늘 바다 어때요?
좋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핑계 댈 게 없어 이제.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오늘 바다 시야 정말 좋네요. 쏟아지는 햇빛 아래 lanyard를 걸고 다이빙을 시작합니다. 바다 다이빙은 잠수풀과 정말 다릅니다. 배워야 할 것도 익혀야 할 것도 정말 많은데요. 물살에 몸이 끊임없이 흔들리기 때문에 카라비너를 잡고 준비호흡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나의 다이빙을 점검해보는 날, 턴 연습부터 시작했습니다. 준비호흡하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호흡이 차분히 가라앉고 심장박동이 느려지는 게 느껴졌어요. 들어가려는데 lanyard가 꼬였습니다. 침착하게 풀고 다시 시작합니다. 실제 대회에서도 lanyard가 꼬여서 내려가지 못하고 다이빙이 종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막으려면 다이빙 전에 꼭 체크해야 됩니다. lanyard가 꼬이지 않았는지, 수트가 접혀 불편하진 않은지, 마스크엔 문제가 없는지, 다이빙을 준비하면서 이런 기본 점검을 꼭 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중성부력이 뭐죠? 몸이 뜨지도 가라앉지도 않는 지점인데요. 편안한 다이빙을 위해선 이 부력을 제대로 활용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염도도 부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에서는 중성부력을 먼저 확인합니다. 근데 오늘은 조류가 있어서 좀 쉽지 않았습니다. 이 밀리미터 전신 수트에 넥 웨이트 일 점 오 킬로그램, 허리 웨이트 오백 그램, 결과는 중성부력 십사 미터. 이런 수치를 기록해두면 다음 다이빙 때 좋은 참고가 됩니다. 턴 연습도 해봤습니다. 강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Bottom 구간이 가장 깊고 위험한 구간이니까 턴은 정교하고 깔끔하게 해야 안전하고 효율적이라고요. 날 잡고 턴도 제대로 연습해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이런 기본기가 쌓여야 결국 더 깊이, 더 편하게 내려갈 수 있으니까요.
오케이. 조류가 있으면 잘 측, 측정이 잘 안 돼. 이게 어.
그쵸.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숫자가 조금씩 계속 가만히 있어도 조금씩 움직이더라고요. 울렁울렁해서 그런가?
I'm okay. 어때, 봤어?
제가 내려갈 때 카라지노를 입히고 따라잡겠다 생각했거든요.
없었어.
얘가 시속 일 초 일 미터가 아니에요.
프리다이빙 스쿨 강현서 선생님도 만났습니다. 옆 부위에서 트레이닝 중이셨는데 이 년 만에 뵈어서 진짜 반가웠습니다.
안 해, 왜 안 해요? 강습 되는데 강습해야지.
아, 강습은 초록.
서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초록이에요.
사실 이번 제주 트레이닝의 목적은 바다에서 no fin 해보기였습니다. 프리다이빙 치트키, 롱핀을 벗으면 그야말로 맨몸 상태가 되는 건데요. 바다에서 no fin은 정말 어렵습니다. 부력 때문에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 파도와 조류 때문에 내려가는 것도 더 힘들어요. 수영을 안 했던 저는 킥도 arm stroke도 진짜 버겁더라고요. 바다에서 no fin을 하면 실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배운 자세가 몸에 완전히 익지 않으면 조금만 당황해도 흐트러지더라고요.
양손 부력 구간 너무 안 내려가지고 지금 엄청 많이 했는데, 엄청 많이 땡기고 엄청 많이 pinning 했는데 한 십육 간 줄 알았거든요. 구 점 사 미터 갔어요. 진짜 양손 부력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야.
힘들죠?
킥 아예 안 돼요.
조류도 있고.
킥 하니까 아예 위로 올라가요. 와, 진짜 안 내려가지고.
바다 씨엔에프 어려운데요?
그래도 바다에서 no fin을 해봤다는 경험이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제 저 섬 쪽으로 갈게요. Let's go! 저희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물속에서 발광이 하나, 둘, 셋.
둘,
빛 내리는 제주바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날씨 운이 좋아서 그런가 시야가 정말 좋았어요. 바다 아래로 쑥 내려가 봅니다.
빛이 물속으로 쏟아져 들어올 때마다 바닷속이 반짝반짝 마치 살아있는 듯 했습니다.
오늘 그런 너울이 많이 없다고 했는데도 <clears throat> 멀미가 멀미를 하네요.
네.
쌤, 오늘 너울이 별로 없는 거지 않아요?
아주 없죠.
저도 멀미 잘하는데 초록이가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부력도 비슷하고 멀미도 비슷하고.
해조류 사이를 천천히 지나갈 때 그 반짝임이 얼굴에도 닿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잘 들어보면 지글지글지글지글 장작 타는 소리 같은 게 들리거든요. 이건 물고기들이 밥 먹고 생활하는 소리래요. 그걸 알고 나서부터는 이 소리가 들릴 때마다 아, 이 바다는 건강하구나 싶어서 괜히 반갑고 기분이 좋습니다. 작은 물고기 떼가 이리저리 헤엄치는 모습도 보이고 제주 바다에 몇 번 오다 보니 이제는 이름을 아는 반가운 친구들도 눈에 띄었어요. 초록이가 프리다이빙하는 모습을 예쁘게 담아주고 초록이도 저를 담아주었습니다. 수영복 색깔을 맞춰 입고 함께 다이빙하니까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한층 더 좋았습니다. 작은 한개창에서 펀다이빙을 이어갔는데요.
여기 진짜 멋있다.
이곳은 제주에서 처음 프리다이빙을 배우는 분들이 가장 먼저 오는 포인트라고 해요. 수심이 얕고 바다도 잔잔해서 서울로 치면 딱 오 미터 잠수풀 같은 곳인 거예요. 작은 치어떼들이 물살을 따라 너울너울 움직이는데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신기했습니다.
물 마시는
네, 저희 지금 다이빙 <laughs> 아침에 일찍 나가는데 자기 집인 마냥 이렇게. 저 코만 탔어요. 그죠? 멀리서 보면 더 더 나요. 그죠?
아, 진짜 새까맣다.
여기, 여기만 <laughs> 약간 코알라 같아요, 지금. 아침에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바탕 다이빙하고 지금 한 시 반이에요.
두바탕 했어요, 지금.
두 바탕 했나?
네.
이제 같이 쌤이랑 같이 저기 짬뽕 한 사발이 하러 갈 거예요.
두사발이 해도 돼요, 저.
두 사발이 해도 돼. <laughs>
아, 또 영상.
아서원으로 출발!
출발! 근데 그 약간 순수한 열정과 사랑을 보고 제가 너무 갑자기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 감동을 받아가지고.
네.
네, 그래서 비행기 오는 길에 비행기 타고 이렇게 메모장에 일기 쓰면서 눈물을 줄줄 흘렸어요.
갑자기 생각나면서. <laughs> 네.
그 정도로 대회를 가면 이게 다 끊기니까.
맞아요. 아서원. 어, 맛집의 느낌이 딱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어땠습니까?
바다 최고!
괜찮았어요, 오늘?
저 너무 재밌었는데 이게 장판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펀다이빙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네.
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죽도록 먹고 싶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야.
왜요?
오, 야, 짬뽕이. 아, 쎄.
아, 너무 시원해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아.
와, 여기 엄청 좋다. 어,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데리고 왔지.
카페에서 충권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다이빙 이야기, 영상 이야기까지.
뭐요?
지금은 제주에 정착해서 프리다이빙 강사이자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직접 만드신 영상도 보여주셨어요. 진짜 멋있었습니다. 숙소에 와서는 초록이랑 오늘 찍은 다이빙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았는데요. 방금 다녀온 바다라 그런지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라서 더 재밌더라고요.
와, 막 멋있네.
아, 멋있다. 저도 오 미터 세이프티 갈래요.
나도 그래서 나 이거 먹고 나는 했어요.
우리 원래 이런 트레이닝 영상을 되게 원했었잖아요.
어.
<laughs> 한숨 푹 주무신. 네, 개운하신가요?
예.
네. 개운.
어.
더 잘 때려.
프리다이빙을 하기 전 저에게 제주는 단순히 먹고 쉬고 관광하러 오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게 제주는 프리다이빙하러 당장 들어가고 싶은 바다가 되었습니다. 바다에선 모든 게 조금 다릅니다. 처음엔 조금 무섭고 낯설어요. 풀장에서 배웠던 게 통하지 않을 때도 있고요. 바다 물결이 몸을 흔들고 예측할 수 없는 변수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배움도 감동도 깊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여러분도 제주 바다에서 아, 이게 프리다이빙이구나, 그 깊고 조용한 세상을 직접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